제 영혼의 목자 되시는 주님, 타는 목마름으로 주님을 찾습니다. 언제부턴가 기도와 말씀이 메마른 형식만 남았고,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감격은 희미해졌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어도 마음은 세상의 염려로 가득하고, 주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 영적 무감각 속에 빠져 있습니다. 주님, 이 깊은 침체 속에서 저를 건져 주시옵소서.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제 메마른 심령 위에 성령의 은혜의 소낙비를 부어주소서. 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 앞에 감격하여 눈물 흘렸던 그 첫사랑의 자리로 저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기쁨을 다시 맛보게 하시고, 제 영혼이 소생하여 주님을 힘껏 찬양하며 달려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